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얼마 전에 태국 Chiang mai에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사실 수다 떨면서 겟레디윗미 영상을 찍으려고 마이크까지 챙겨갔는데 비행기 소음이 너무 잦아서 결국 이렇게 더빙 영상으로 들고 왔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눈이 나쁜 저는 렌즈를 먼저 껴줄게요. 렌즈가 엄청 튀어서 엄마가 저 보시고는 시베리아 허스키 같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요즘 스킨케어 최애템 어바웃미 레드 레시피 밀키 크림 스킨. 요즘 크림 스킨, 크림 토너가 대세잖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이거는 해봉이 마켓에서 사고 한 병 공병 비우고 두 병 또 재구매한 제품입니다. 제가 하도 좋다 좋다 그래서인지 이번에 마켓도 하게 됐는데요. 자세한 건 공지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원래 한국에서는 메이크업 전에도 스킨팩을 해주는데 Chiang mai가 한국보다는 좀 덥다 보니까 화장솜에 적셔서 두드리며 흡수시켜줬어요. 이거는 진짜 보습감이 너무 좋아요. 요즘 속건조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이거 진짜 강력 추천드려요. 그리고 가볍게 헤이네이처 어성초 앰플을 발라줄게요. 어성초 앰플은 진짜 이런 여름 날씨에 쓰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앰플까지 발라주고 챙겨간 괄사로 가볍게 마사지를 좀 해줄게요. 그리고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건데요. 예전 영상에서도 테스트 중이라고 말씀드렸던 제품이에요. 새로운 샘플을 받아보게 돼서 더운 날씨엔 어떨까 싶길래 챙겨갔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선크림을 안 바른 거예요. <laughs> 요즘 태국이 건기라서 습하지는 않은데 햇빛이 엄청나게 세더라고요. 그래서 평소보다 훨씬 듬뿍 발라줬어요. 끈적이지 않으면서 촉촉한 크레이브 뷰티의 비트 더 선을 발라줬는데 이거 챙겨가길 잘한 것 같아요. 지금 태국 날씨에 바르기 딱 좋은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다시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31도, 32도를 웃도는 태국 날씨에도 무너짐 없이 지속력이 좋아서 아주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사실 저는 커버력이 엄청 높아서 두께감 있는 제품보다는 얇게 발리면서 밀착력이 좋은 제품을 더 선호하는데 이 제품이 딱 그래서 좋더라고요. 이건 아직 테스트 중이라서 나중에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브러쉬를 이용해서 얇게 한번 깔아주고 쿠션 퍼프에 픽서를 뿌려서 팡팡팡팡 두드려준 뒤 한 번 더 반복해줄게요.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았음에도 지속력이 좋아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얼른 보여드리고 싶어서 진짜 입이 근질근질해요. <laughs> 그리고 블러셔 먼저 발라줄게요. 슈레피 릿지 젤리 블러셔 2호를 발라줄 건데요. 뭔가 알록달록한 느낌의 태국이랑 이 블러셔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먼저 진한 만다린 오렌지 컬러의 안담 1호를 손가락으로 톡톡톡 발라줄게요. 뭔가 파우더리하면서도 건조하지 않은 젤리 타입의 블러셔라 다른 도구를 쓰지 않고도 예쁘게 바를 수 있어요. 그리고 광대 윗부분 쪽에 골드펄이 촤르르한 은가비를 덧발라줍니다. 두 개 조합이 아주 끝장나요. <laughs> 쉐딩은 오늘도 레어카인드. 그냥 자꾸만 손이 가는 제품이라 파우치 챙길 때도 자연스럽게 챙기게 됐어요. 세 가지 컬러를 모두 믹스해서 얼굴 바깥쪽에 음영감을 줍니다. 그리고 얼굴 중앙 부분에는 가장 연한 컬러로 음영감을 줄게요. 코끝과 콧대, 인중과 입술 밑, 애교살 등 부분 부분 조각을 내준다는 느낌으로 음영감을 줬어요. 말린 오렌지 느낌의 에뛰드하우스의 단풍 오렌지를 베이스로 넓게 깔아줄게요. 눈 밑 부분까지 이어 발라서 연결감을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비슷한 느낌이지만 좀 더 그윽한 가을 노을을 쌍꺼풀 라인 안쪽에 덧발라 음영감을 줄게요. 단풍 오렌지랑 가을 노을을 믹스해서 블러셔의 컬러감을 좀 더 입혀줄게요. 제가 원하는 느낌을 내기 위해서 덧발라줬는데 이거는 생략해주셔도 괜찮아요. 근데 단풍 오렌지랑 가을 노을 둘 다 블러셔로 써도 되게 예쁜 제품들이에요. 그리고 심이 얇은 더샘 아이라이너를 이용해서 눈 앞머리랑 꼬리 부분만 살짝 그려줄게요. 속눈썹 연장을 해서 굳이 꼼꼼히 채워 그리지 않아도 눈매가 또렷해 보여서 이렇게 부분적으로만 그려주고 있습니다. 시즌 1에 이어서 벨라 팔레트 시즌 2도 정말 잘 쓰고 있는데요. 그중 노떼 컬러를 얇고 작은 브러쉬에 묻혀서 아이라인을 부드럽게 풀어줄게요. 그리고 엘포 컬러를 애교살 부분에 발라줄게요. 저는 브러쉬를 이용했는데 저런 브러쉬보다는 팁 브러쉬나 손가락으로 바르면 좀 더 영롱하게 발색된답니다. 요즘 매일 바르는 립 꿀조합도 보여드릴게요. 올리브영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웨이크메이크 립코스터 뮤트 코랄을 입술 전체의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영상에서는 조금 쨍해 보이는데 실제로는 저만큼 쨍하지는 않고 살짝 채도 낮은 코랄 컬러예요. 그리고 단풍 오렌지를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입술 라인에 번진 듯이 표현해줄게요. 립 제품을 바른 위에 섀도우를 얹어주면 고정이 되면서 지속력이 좀 더 좋아지더라고요. 파운데이션 바르고 파우더로 마무리하는 것과 비슷한 이치인 것 같아요.
요즘 입술이 너무 건조해서 마무리는 꼭 촉촉한 제품으로 해주고 있는데요. 홀리카홀리카 하트크러쉬 글로우 틴트 에어 7호 허쉬를 입술 안쪽에 덧발라줍니다. 이 조합으로 요즘 많이 바르는데 만나는 사람들마다 예쁘다고 칭찬 많이 해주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비슷한 컬러 있으시면 꼭 해보세요. 눈썹 반영구랑 속눈썹 연장을 해서 <laughs> 아이브로우랑 마스카라는 생략했어요. 여튼 이렇게 해주면 간단하면서 포인트 되는 메이크업 완성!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